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승리에 관하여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승리라고 하는 것 다들 좋아합니다. 승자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이길 승자이고, 다음에 리자는 이로울 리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겨서 유익함을 얻는다 라고 하는 것이 승리예요. 보면 뭐든지 이겨야지만이 좋지, 져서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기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스포츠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응원하는 팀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야구는 한화를 응원하고 축구는 강원을 응원합니다. 그런데 어제 야구를 아주 재미있게 하더라고요. 질 줄 알았어요, 한화가. 그런데 한화가 이겼어요. 이기니까 저는 기분이 좋지만 여기에 계시는 분들 가운데 기아를, 아니 삼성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오늘 남병주 권사님 참석 안 했는데 남병주 권사님은 삼성을 응원하더라고. 그런데 지고 나서 아이고 좋다 이야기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이겨야지만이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전쟁도 마찬가지지요. 이 전쟁에서 져서 좋다라고 하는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면 엄청나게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우리가 늘 승리하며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악한 마귀 대적들과 싸워 이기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지 악한 마귀 사탄들과 싸워서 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병마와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지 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분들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중요한 법칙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 법칙을 따라가야지만이 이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경기는 말입니다. 이기고 나서도 몰수패를 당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법칙을 어겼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도 어떤 법칙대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그 법칙을 따르지 아니하면 왜 나에게는 이렇게 맨날 패배만 있을까? 나는 왜 이렇게 되지 아니할까? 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가 바로 무엇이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을 때에 영적 승리를 거둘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 850명 기도의 대결을 벌이고 거기에서 엘리야가 승리를 거두게 되는 장면에 관하여서 말씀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 대결에 앞서서 이 엘리야가 어떻게 고백하였는가 하면 열왕기상 17장 1절에 가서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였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 맹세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분명 믿을 때에 영적 승리를 거둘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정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승리를 거둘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순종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어떠한 싸움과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는 것이지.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생각은 조금 접어두시고 내 생각대로 하겠습니다 해서 승리한 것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어요. 그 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여리고성이 앞에 놓여 있을 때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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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았더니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인가 자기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거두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돌고 돌았더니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승리를 거두었던 사람들에 관하여서 말씀은 너무나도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일 때에 이루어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고백합니다. 무엇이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입니다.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맹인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라. 맹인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 맹인은 어떻게 걸어갑니까? 인도자가 있어요. 인도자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손을 이렇게 잡고 가다가, 아니 여기에 돌뿌리가 있으니까 다리 좀 높게 들어야 돼요. 나는 못 보니까 들어야 됩니다. 어이구, 여기 물웅덩이가 있네. 옆으로 피해서 가야 돼. 그러면 피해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내가 보이지 아니하는데 무슨 그냥 갈 거야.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무슨 내 눈에 보이진 아니하는데 무슨 물웅덩이가 있어? 밟으면 철컹 내 발이 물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아주 유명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계시지요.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가운데 사역을 같이 한 한국 사역자가 있었어요. 그 한국 사역자가 이름이 무엇인가 하면 김웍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맹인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고백하기로 뭐라고 고백하였는가 하면 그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맹인 나를 인도할 때에 저 100m 전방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말하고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말합니다. 나를 인도하는 분을 내가 믿고 한 걸음씩 한 걸음 옮기기만 하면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실할 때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라고 이렇게 그런 고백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걸음 이렇게 옮기고 한 걸음 이렇게 옮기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말에 순종하고 걸어가기만 하면 내가 목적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우리가 목표하는 목적지에 분명하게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우선 법칙을 정하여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내가 무엇을 먼저 하고 나중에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할 때에 순서가 있는 법입니다. 하다못해 못을 받기 위하여서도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 못을 받기 위하여서 순서가 있고, 또한 내가 어디를 가고자 하여도 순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사문일을 나가야 되겠어요. 그런데 내가 차를 가지고 나가요. 차를 가지고 나가려면 말입니다. 가가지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예요? 시동을 걸어야지. 차에 올라와서 시동을 걸어야지. 그래야지만이 그 차가 움직이지. 시동 걸지 아니하고 앉아가지고 말입니다. 왜 안 가? 아니 왜 안 가? 아니 내가 운전대도 잡았는데 왜 안 가는 거야?
안 갑니다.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어떤 우선순위를 두고 내가 하나님 일을 해야 될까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선순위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그 일을 해나가면 분명히 승리를 거둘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기도의 법칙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말씀 가운데 승리를 거두었어요. 승리를 거두었는데 그 승리를 거두기 위하여서 열왕기상 17장 19절부터 제가 한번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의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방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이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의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을 돌아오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뭄 속에서 이 사르밧 과부를 만나는 장면에 관하여 말씀이 기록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그 사르밧 과부에게 엄청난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럴 때에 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18장 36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고 있어요. 아니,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아이가 죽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고, 이제 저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기도 이렇게 대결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어떠한 법칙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하면 성결의 법칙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성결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온갖 세상의 더러운 모든 일들을 내가 행하면서 하나님께 내 죄를 용서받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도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러한 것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러한 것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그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면서 눈에 눈물을 흘리는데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침상이 뜰 정도로 회개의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관계와 바라봄의 법칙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에 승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 엘리야가 단을 쌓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 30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 모아, 다 모아요. 너도 와, 너도 와. 우리 함께 기도하자. 나만이 아니라 너희들도 함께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그리고 누구를 바라보자? 우리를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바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우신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마찬가지겠지요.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믿는 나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헌신예배 때, 에스더 헌신예배 때에 제가 믿음에 관하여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일법칙이에요. 일법칙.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믿지 아니하는데 내가 왜 기도합니까? 허공에다 기도하는 거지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아니하는데 더 이상 우리가 뭐 할 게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어떤 휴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 휴지통이 있어요. 이 휴지통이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살았어요? 죽었어요? 대답해 보세요. 살았어요. 한번 우리 이길수 못해 뭐라 그래봐.
절대로 안 갑니다. 아, 죽어있는 것이 어떻게 갑니까? 죽어있는 것이. 하나님이 만약에 죽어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는 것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응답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할렐루야. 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순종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아, 내가 어떠한 것들을 먼저 내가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 함께 기도하면 응답받아 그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자 라고가 고백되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아직까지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 믿어지지 아니한 분들이 계십니까? 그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이것을 믿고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영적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내가 영적 법칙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면서 승리하기를 바라는 욕심만 챙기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하니 나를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서 뒤돌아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고하게 믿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체험적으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